이 장면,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심장을 멈추게 했습니다. 다저스와의 작별 인사를 마친 김혜성이 전격적으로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는 순간 구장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이정후가 활짝 웃으며 김혜성을 맞이했고 두 사람의 극적인 포옹에 팬들은 열광의 도가니로 빠져들었습니다. 하지만 기쁨의 순간 뒤에는 씁쓸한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김혜성을 끝내 떠나보낸 로버츠 감독. 그의 눈에는 후회의 눈물이 맺혔고 뒤늦은 깨달음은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전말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한낮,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경기가 오전 열한 시 십 분 현지 시간으로 시작됐습니다. 오타니 슈헤이의 깜짝 선발 등판 소식이 이미 팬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한국 팬들의 시선은 오타니가 아닌 또 다른 이름에 꽂혀 있었습니다. 바로 김혜성. 하지만 이날 김혜성의 이름은 선발 라인업은 물론 교체 명단에서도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이틀 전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결정적인 타점을 올리며 승리를 이끌었던 김혜성. 구 번 타자로 나와 이정후와 함께 하이파이브를 나누던 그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런 그가 이틀 연속 벤치에 앉아 있었고 이번에는 아예 출전 가능성조차 주어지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미국 스포츠 매체 글로벌 아웃필더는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타율 영 점 삼팔이라는 팀 내 최상위권 성적을 기록 중인 선수가 연속 제외됐지만 다저스 구단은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았다. 이 상황에 팬들은 분노했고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어떤 기준으로 선수를 기용하는가, 이럴 바엔 차라리 다른 팀으로 보내라. 그리고 실제로 그 다른 팀의 이름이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반 멜빈 감독이 있었습니다. 현지 야구 관계자들 사이에서 조심스럽게 흘러나오던 이야기가 점차 구체적인 윤곽을 띠기 시작했는데요. 김혜성에게 자이언츠로 오라는 제안을 보낸 인물이 다름 아닌 반 멜빈 감독이라는 겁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그는 김혜성과 직접 통화를 나누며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혜성아, 자이언츠에서 너의 진짜 가치를 보여줘. 이정후와 함께 팀의 중심이 되어주길 바란다. 보통 다른 팀의 선수를 향해 이런 직접적인 메시지를 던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립서비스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분위기는 그보다 훨씬 진지했습니다. 게다가 김혜성 측 역시 이 제안을 완전히 거절하지 않았다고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이적 가능성을 두고 다양한 추측이 오가고 있습니다. 자이언츠 팬 커뮤니티 모렌지 블러드에는 관련 글이 순식간에 수백 개의 댓글을 모았습니다. 이정후와 김혜성의 더블 플레이를 다시 멜빈 감독 아래서 보다니 상상만 해도 짜릿하다. 우리는 단순한 성적이 아니라 확신이 필요하다. 김혜성은 그런 확신을 줄 수 있는 선수다. 반면 다저스 팬들의 반응은 극단적으로 엇갈렸습니다. 한쪽에서는 벤치에 앉힐 거면 차라리 다른 팀에서 뛰게 해줘야 한다며 체념한 목소리를 냈고, 또 다른 쪽에서는 진짜 자이언츠에 보내고 후회하게 될 것 이라며 경고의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다저스의 라인업에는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오타니 슈헤이 등 슈퍼스타들이 가득하지만 김혜성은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왔습니다. 집중력 높은 타석, 몸을 던지는 수비, 숫자로 표현되지 않는 헌신. 이 모든 것들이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에 이번 연속 제외는 단순한 전략적 판단이 아니라 어떤 이들에겐 모욕처럼 다가왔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여전히 침묵을 유지하고 있고 김혜성 또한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훈련에 참여했고 더그아웃 한쪽에서 조용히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팬들과 언론, 심지어 다른 팀 선수들까지 그의 결장을 의문시했습니다. 그도 우리 팀의 일원이다. 모두가 이 상황을 불편하게 느끼고 있다. 다저스 선수들조차 감정을 숨기지 못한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멜빈 감독의 제안은 점점 더 현실적인 대안처럼 다가왔습니다. 자이언츠는 현재 리빌딩과 세대교체의 교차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정후라는 새로운 리더에 이어 김혜성까지 더해진다면 자이언츠는 아시아 출신 야수 듀오를 중심으로 강력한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아직 계약이나 트레이드는 공식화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등번호를 예측하고 인스타그램에는 김혜성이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은 합성 이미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샵사인 브링잇토더베이 같은 해시태그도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다저스는 오타니의 복귀, 중견수 바스, 이루수 에드먼의 타격 상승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틈바구니 속에서 김혜성의 입지는 점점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실력이 아니라 공간입니다. 그를 원하는 팀들은 김혜성을 주목하고 있고 다저스 팬들마저도 이런 말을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쓰지 않을 거면 자이언츠 가서라도 터지길 바란다. 한 팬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는 김혜성이 팀을 위해 해온 모든 걸 지켜봤다. 그를 벤치에 둔다는 건 선수를 잃는 게 아니라 팬의 마음을 잃는 것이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과연 다저스는 김혜성을 끝까지 붙잡을 생각이 있는가? 아니면 자이언츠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할 것인가? 그리고 김혜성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순간에도 그는 묵묵히 훈련에 집중하고 조용히 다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언변보다 강한 경기력으로 자신을 증명해온 김혜성. 그 침묵은 단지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더 큰 도약을 위한 준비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지 한 선수의 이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메이저리그라는 거대한 무대에서 성실함과 헌신이 어떤 평가를 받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김혜성은 말없이 빛나는 법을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런 선수를 잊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조용히 메이저리그의 중심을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김혜성 선수의 미래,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연결 가능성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